직사각형이고요. 점 A랑 점 B는 X축, 점 CD는 이차함수 그래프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이때 직사각형 둘레의 최대값을 물어봤어요. 점 C는 제1사분면 위에 있다고 그랬고요. 그럼 OB랑 OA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B좌표를 A, 0을 줄게요. A, 0으로. A좌표는요, 마이너스 A, 0이 되겠죠. C좌표는요, 대입하니까 A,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1이 되겠죠. 직사각형 둘레네요. 직사각형이니까 대변의 길이 A, B랑 BC랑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B, BA랑 BC랑 똑같아요. 둘레는 가로가 두 개, 세로가 두 개면 되네요. 이때 둘레는 2배. 가로의 길이 얼마예요? A부터 B니까 A, B의 길이는 2A인가요? 2배. 2A. 세로는요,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1이죠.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1이네요. 이게 둘레예요. 최고차항이 2차고요. A가 2차가 2차식입니다. 최고차항이 음수네요. 위로 볼록이죠. 최대값이 최소값이에요? 맞네요. 음수 최대값이. 마이너스 묶어요. 마이너스 2 A제곱 빼기 2A. 나가 얼마예요? 22가 되나요? 자, 완전 제곱식이 될 거예요. 얼마가 필요해요? 1인가요? 마이너스 2가 새로 생겨서 2를 더하면 10이 되나가 어떻겠죠? 3, 24가 되죠. 3 다음에 마이너스 2고요. A 빼기 1의 전체 제곱 더하기 24니까 함수 그래프를 그린다면은 이렇게 됩니다. 1,24죠. 여기가 1,24가 될 거고요. 1이니까 가로는 A축, 세로는 둘레라고 했죠. 여기 둘레라고 했죠. 둘레. A랑 문자 A랑 둘레 사이 되는 거죠. 또 둘레 신경 다른 거 써요. A축과 A. A가 얼마일 때? 1일 때 최대값은 20, 그래서 24가 됩니다.